지난 2023년 7월 충북 오송 공평이 지하차도 침수로 14명이 숨진 지 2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진상 규명과 책임자 처벌은 이뤄지지 않았다. 유족들은 사과도 보상도 아닌 진정한 책임을 원한다며 김영한 충북지사의 불기소 처분에 항고하고 이범석 청주시장의 법적 책임도 끝까지 물을 것이라고 밝혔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3일 취임사에서 오송 참사 등 국가 재난의 진상 규명을 약속했지만 시민대책위는 말이 아닌 실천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청주시는 재난대응 매뉴얼 개정, 지하차도 원격차단 시설 설치 등 조치를 했다고 밝혔지만 유족들은 실질적인 변화는 없다고 평가하고 있다. 한편 충북도 관계자는 유가족분들께 재발방지에 대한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고 장마철이 다가오면서 관계 부처들과 협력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다. 3, 42년이 지난 지금도 오송은 기억의 공간이며 밝혀지지 않은 진실과 책임의 무게를 안고 있다.